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눈을 뜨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리우신 예수님께서 주신 약속을 기억합니다. 주님 말씀대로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나가는 그 순간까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부활의 기쁨과 소망을 날마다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가족 모두가 사회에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뒷받침하고 성장시켜줄 수 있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공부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부모와 떨어져 멀리서 공부하고 있는, 그리고 앞으로 떨어져 공부하게 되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공부해야 하는 이유를 알게 하시고 공부할 수 있는 집중력과 이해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군대에서 군 복무 중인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육신의 부모를 떠나 있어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날마다 동행하여 주시고 더욱 깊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주신 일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직장에서 일하는 것을 통해서 세상을 섬기고 세상 사람들을 섬기고 있음을 경험할 수 있길 원합니다. 우리를 보내주신 직장이 단순히 먹고 사는 문제만을 해결하는 곳이 아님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세상을 섬기고 우리에게 주신 이웃을 돌보고 섬기는 일임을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인 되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 여러 가지 사역들을 섬기는 리더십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 전체가 잘 유지될 수 있도록 돕고 지원하는 여러 가지 사역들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교회가 유지되고 운영될 수 있도록 섬기는 이들에게 복 내려 주옵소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알아주시기 때문에 마음껏 하나님의 백성들을 섬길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님을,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있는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회복을 위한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러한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가족이 하나가 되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확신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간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 맡기고 치료를 위해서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기도가 육신의 연약함에만 붙잡혀 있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아픔에만 사로잡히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보다 나의 아픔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나의 연약함과 아픔을 넘어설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로 세계품기 아프리카의 보츠와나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정부가 실업률을 극복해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어가고 HIV, 에이즈 보균자들이 정부가 시행하는 항레트로 바이러스제 보급 프로그램을 잘 수행하여 치료 효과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바른 복음을 통해 신앙이 회복되게 하시고 신앙 회복을 통해 붕괴된 가족이 새롭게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지역 교회와 교단 모두 혼합주의적 형태를 배격하고 진정한 회개를 경험하는 기독교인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오카방고 삼각주의 예이족, 소수 종족인 한다족, 쿠아족, 쿵족, 누산족에게 복음을 전하고 사회적으로 소외돼 고통받는 에이즈 환자들을 잘 돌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레미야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길 원합니다. 머릿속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깨닫고 적용하고 실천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마음을 여는 말씀은 예레미야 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포위된 성읍에 사는 자들아, 이제 이 땅을 떠날 터이니 짐을 꾸려라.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번에는 이 땅에 사는 백성을 먼 곳으로 내던지고 그들의 자신의 죄를 깨달아 알도록 내가 직접 그들에게 고통을 주겠다 하셨기 때문이다. 아, 우리가 이렇게 심하게 다쳤으니 우리의 상처가 나을 것 같지 않구나. 이런 고통쯤은 참을 수 있다고 생각하였는데 우리의 장막이 부서졌다. 장막을 잡고 있던 줄도 모두 끊어졌다. 우리의 자녀들도 모두 떠나가고 아무도 남아있지 않아서 우리의 장막을 다시 칠 사람도 없고 휘장을 달 사람도 없다. 백성의 목자들이 미련하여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간구하지 않더니 일이 이렇듯 뒤틀려서 우리 백성이 모두 흩어지게 되었구나. 들려오는 저 소식 보아라, 이미 이르렀다. 북녘 땅에서 올라오는 요란한 소리다. 유다의 성읍들을 무너뜨려서 여우떼의 소굴로 만들어 놓으려고 진군해 오는 소리다.
주님, 사람이 자기 운명의 주인이 아니라는 것을 제가 이제 깨달았습니다. 아무도 자기 생명을 조종하지 못한다는 것도 제가 이제 알았습니다. 주님, 형벌로 주님의 백성을 채찍질하여 주시되 주의 진리대로 하지 마시고 너그럽게 다스려 주십시오. 우리가 죽을까 두렵습니다. 주의 진노는 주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백성에게 쏟으십시오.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사람들에게 쏟으십시오. 그들이 야곱 자손을 삼켜버렸습니다. 삼켜서 아주 없애고 그 거처까지도 황무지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